안녕하세요, 야또입니다. 9월 구글 기프트카드 이벤트 시작되었습니다. 구독하시고 기프트카드 받아가세요.
Previously on The Last Day on Earth.
오늘은 좀 레벨업 위주로. 오케이. 새거네요, 새거. 저 뭐야. 누가 왔다. 오, 씨, 엄청 세, 씨. 피를 채워주고. 와, 저 사람 센데? 와, 이겼다, 씨. 아, 완전 거지야, 근데. <laughs> 완전 거지야, 완전 거지. 야, 뭐 가져갈 것도 없네. 뭐 이런 애가 왔냐. 자, 일단 레벨업 해서 피는 다 찼는데 다시 갑시다. 아, 이거였죠? 챙겨주고. 파밍을 하러 왔는데, 파밍할 시간을 안 주네. 지금 나무가 없어가지고 도끼를 못 만들어. 자, 도끼부터 만듭시다. 도끼부터. 자, 저것도 sneak으로 잡아주죠. 한 마리 또 있는데. 오케이. 나무가 없다. 큰일 났다, 이거. 나무 없으면 망하는데? <laughs> 일단 돌부터 캐자. 돌부터. 안되겠다. 작전 변경. 알겠다. 나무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무야, 하나만 더. 나무 하나가 없으면은 도끼를 만들 수가 없어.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나무야. 아, 잠깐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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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얘가 얘 뭐냐, 갖고 있잖아, 지금. 그치. 이거를 가져가면 되겠죠? 뭘 버릴까? 나무를 버리고, 그렇지. 곡괭이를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자, 이제 캐자. 이제 오토 버튼이 있기 때문에, 오토 버튼, 오, 잠깐만. 누가 왔다. 지지 않겠지? 설마. 와, 이겼다. 잠깐만, 잠깐만. 봅시다. 뭐가 있나? 오, 그래도 얘는 뭐가 좀 있네. 자, 가져가고요. 이렇게 챙겨가면 되겠네요. 갑시다. 다시 자동 눌러주면은 캐겠죠?
아, 버렸는데. 버리니까 또 나타나네요. 풀인가? 이 슬슬 돌아가야겠네요. 갑시다. 이벤트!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엄청 가까운데요? 엄청 가깝다, 엄청. 일단 집 돌아가서 다시 갑시다. 일단은 인벤토리가 꽉 찼기 때문에 체력이 많지는 않네요. 가서 레벨업 하면 되겠죠? 갑시다. 자, 다행히 번개가 조금 남아있네. 다행이다. 자, 이렇게 와서, 아, 이거 무슨 바퀴 이것도 필요한데, 이 바퀴가 그 오토바이 바퀴 들어가는 그 바퀴 같은데, 일단 조심해서, 일단은 템이 별로 없기 때문에. 자, 둘러봅시다. 일단 좀 먹을 수 있는 것도 먹어주고, 여기 몹 있네요. 아, 좀비 있네요. 어우, 빠른 좀비야. 다행이다. 이런 애들을 잡아야 돼. 센 좀비들. 야, 경험치 100. 뭐야 이거. 와, 너무 센데? 이거 못 이기겠는데? 일단 잠깐 <laughs> 후퇴, 잠깐 후퇴. 저 뚱땡이 엄청 세다. 어떡하지 저거? 일단은 다른 거부터 갑시다. 다른 거 봐서 좀 블루베리를 아니, 베리를 모아가지고 피 회복할 수 있는 거를 좀 준비해놔야 될 것 같아요. 온다. 너 누구냐? 아이씨. 와, 이거 빡세다. 엄청 오네. 엄청 와. 장난 아니네. 와, 피 벌써 10밖에 안 남았어. 아, 30밖에 안 남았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자, 그래서 방어구를 좀 맞추고 와가지고 좀 덜 아픈 것 같아. 다행이다. 자, 아, 또 씻어야 된다. 큰일 났다, 이거. 이거 걸리면은 sneak을 못 하거든요. 더러운 표시가 뜨면은, 아, 제가 더러운 상태를 만드는 애였구나. 날 그동안 힘들게 했던 주범이었네요. <laughs> 아, 저거 안 잡을 수도 없는데. 제가 또 신기한 게 인식 범위라고 해야 될까? 그게 굉장히 길어가지고, 아니, 멀어가지고 어디든 다 발견하는 것 같아. Airdrop을 먹어야 되는데. Airdrop 어딨지? 저는 airdrop을 찾아야 되는데 가운데 있을 거거든요. 근데 가운데 그 큰 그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나? 제발 제발. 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다행이다. 이러면 그 뚱뚱한 좀비를 안 잡아도 되거든요. 다행이다. 이게 하나밖에 없을 거라서. 오, 누가 온다. 야, 근데 엄청 좋은 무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완전 득템한 것 같은데요? 오케이, 일단 챙기고요. 와, 뭐야 이거. 엄청난 무기 먹었다. 좋아 좋아. 버릴 게 이거 먹고 이거 하고 이거 버리고 테이프 얻어오면 끝. 오케이, 좋아요. 이제 나가도 되겠네요. 나가도 되는데 일단 좀 레벨업 좀 할 수 있으면 하고. 자, 일단 하고. Sneak이 있으면은 지금 새로운 무기가 있어가지고 이게 데미지가 몇이야? 와, 45야. 오한마네, 오한마. 이걸로 sneak 데미지 주면은 최소 135다네요. 135. 이야, 135면은 저 뚱뚱한 애도 잡지. 엄청난 무기를 먹었습니다. 대박 무기. 와, 레벨업 하다가 뜻하지 않게 또 이런 무기를 먹게 되네요. 자, 일단 잡고. 자, 파밍을 계속 해주죠. 일단은 레벨업 때문이라도 계속 뭔가를 먹어줘야 돼. 결국은 이게 경험치가 많이 쌓여서 레벨업을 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야지 좀 성장이 가능하더라고요. 최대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도 좀 캐주고. 꽉 찼나요? 꽉 찼네. 이제 뭐 템을 돌 좀 더 주워도 되겠다. 돌만 좀 더 주워보죠. 돌 정도는 더 캐도 될 것 같아. 돌이 없네요. 자, 일단은 다시 돌아갑시다.
아, 근데 번개가 없다. 번개가 없어. 일단 워크를 하는데 워크하면은 걸어가면 18분이 걸리네요. 이거 이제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뜻하지 않게 또 좋은 무기를 얻어가지고 이 무기로 이제 또 파밍하면은 엄청날 것 같거든요. 좋아, 좋아. 좀 더 레벨업도 이제 쉬워질 거고. 야, 공격력 봐. 45대 45. 대박이네요, 대박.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또 레벨업을 좀 해서 오도록 할게요. 지금 레벨 14 정도 됐는데 레벨업 좀 해서 좀 새로운 컨텐츠를 다시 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